이거는 내가 이겨나가야 되는 부분이구나, 해내가야 되는 부분이구나 하면서 내가 이겨나가야 돼.
음,
조금 힘들어요, 9월 달에는요.
음,
예, 9월 달만 조금 참아나가면 고진감래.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오늘은 우리 제가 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오늘은 말띠분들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이야기해보기 앞서서 말띠분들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고 어떤 성향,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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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말띠분들 있잖아요.
네네.
계획만 잘하면 괜찮다, 괜찮다 나오고 있거든요.
음,
계획, 그러니까 설계 또는 이제 내가 섣불리 접근하면 진짜 되게 힘든 상황들이 계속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백전백승, 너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분들이 조금만 자료 조사하고 조금만 더 알아보고 이렇게 하면 이번 말띠분들 괜찮아.
음,
이번 말띠분들 조금 이제 점점점 자기가 자기 계획 안에서 다다다다닥 진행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잘 터지는 게 이번 하반기예요. 예.
네네네.
그래서 본인이 좀 24시간의 스케줄을 조금 다 더 전략적으로 설계를 하고 또 검색하고 찾아보고 영업하다 보면 이번에 서비스업 쪽으로 대박 납니다.
서비스업 쪽이 조금 보이시나 보네요, 선생님.
네, 이번에 서비스업, 영업, 이런 쪽으로 대박 나니까 좀 내가 말하는 것도 이쁘게 말해야 되고, 그다음 전략적인 부분에서 내가 준비를 많이 해왔습니다.
음, 음, 음,
또는 내가 공부를 많이 해왔습니다. 이거를 어필, 전문성 어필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하다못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바꿔야 돼요. 이분들은요, 뭔가 패션 이런 것도 나 좀 전문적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좀 더 내가 이번 하반기에는 다른 사람들이 쳐다봐도 좀 다른데?
음,
좀 더 프로페셔널한데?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운을 끌어다 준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작은 작은 것들이 나중에는 빵빵 터지는 게 이번 말띠 하반기예요. 이번 말띠 하반기 괜찮아.
음, 음, 음,
근데 계획성 있게 가야 돼요. 아침부터 잠잘 때까지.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24시간 계속 관리를 해야 되고 그 관리 중에서 좀 전문성을 기여야 돼요.
음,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담배 피고 술 마시고 그냥 놀고 하면 안 되고 밤에도 공부해야 되고 낮에도 알아보고 연락해야 되고 이빨 딱 숨기면서 웃으면서 내가 무슨 멘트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면 아무 생각 없이 굴러온다니까요, 복들이.
네네네. 음,
이분들은 이미지 관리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이미지 관리요.
네네네.
네, 이미지 관리 굉장히 잘 하시면 설계한 대로, 계획한 대로 가요, 이번에는요. 네, 그리고 좀 뭐지, 이빨을 숨겨라, 이빨을 숨겨라 라고 하니까 계속 조금 내가 말하는 것도 조금 더 부드럽게 얘기해야 돼. 하다못해 내가 말해야 되는 멘트들을 한번 써봐요. 써보고 그거를 계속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분명히 이번에 운이 들어와요.
네네네.
아무것도 아닌 거, 그 사소한 것들이 사람들이 끌고 와, 본인들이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인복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에요. 말띠분들이요.
네네네.
쌓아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6개월 동안 탁 하고 준비를 하시면 연락운도 되게 잘 터지시고 이제 영업적인 부분으로 잘 풀린다고 하면 당연히 계약도 많이 하실 거고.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당연히 손님도 많이 늘 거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소개도 많이 하실 거고, 이번엔 그런 식으로 풀리실 거예요.
그렇죠.
대신에 이빨 딱 꽉 깨물고 24시간 철저하게 자기를 계획해야 돼. 아무 생각 없이 충동적으로 하면 이번에 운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 운도 팍 하고 다 풀려진다니까요. 예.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연애운이 잘 안 풀릴 거예요. 예, 이분들 연애운이 그렇게 잘 안 풀릴 건데 아예 그냥 연애운이 없다 이러신 분도 있고, 그냥 거의 죽은 듯이 또는 계속 티격태격하면서 행복하지 못하는 연애 생활을 하신 분도 많으실 거고, 결혼 생활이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냥 자식 때문에 이빨 꽉 깨물고 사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좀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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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건데 그거는 조금 가만히 기다려 보시면 좀 풀리는 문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야.
음,
할 만큼 했어. 예, 본인은 할 만큼 했는데 상대측 문제고 상대방들이 날 못 봐주고 못 바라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시간을 조금 즐기셔야 돼요. 좀 외로운 시간, 힘든 시간을 조금 기다렸다 보면 12월, 11월부터 조금 풀리거든요.
음,
관계적인 부분도 조금 풀리고
음,
좀 이제 예술이나 종교, 좀 문학 이런 이제 심리적인 부분에서 내가 조금 더 취미를 갖는다 이렇게 하시면 그런 부분에서 인연자가 들어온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네.
좀 감수성과 관련된 그런 이제 활동들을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그림 또는 이제 영화 이런 것들을 내가 혼자서라도 괜찮고, 또는 이제 동아리나 모임 이런 데 가셔도 되고, 또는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좀 종교적인 활동들, 교회나 절 이런 쪽으로 내가 감수성으로 조금 내가 계속 활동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이번에는 연애운도 같이 풀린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이래서 화가 날 일은 조금 없어.
어,
이번에 화가 날 일이 없어. 왜냐면 내가 계획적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갑작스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9월쯤에 좀 터져요.
오,
예, 갑작스럽게 이벤트가 터지는데 어떤 분은 굉장히 빵 터지는 상황들이 있어요. 근데 당황해하지 마시고 그냥 아, 내가 이거는 내가 이겨나가야 되는 부분이구나.
네. 음,
해내 가야 되는 부분이구나 하면서 내가 이겨나가야 돼. 조금 힘들어요.
음,
9월 달에는요. 예, 9월 달만 조금 참아나가면 뭐 고진감래, 뭐라지, 사면초가, 좀 내가 뒤도 안 돌아보고 내가 달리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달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그렇죠. 음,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럼 딱 9월에 오는 그 어떻게 첫 번째, 그러면 이제 장애물만 넘긴다면은 이제 정말 탄탄대로일 것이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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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게 또 보이는 거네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말띠분들 나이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이로도 한번 간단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말띠분들 있잖아요. 이번에 90년생 분들, 좀 안정감 있게 가실 거예요, 이번 하반기는.
네네. 네네.
이번 하반기는 좀 안정감 있게 가는데, 이제 결혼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 많고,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스트레스가 많으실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이번에는, 결혼 들어오기는 조금 힘드시죠. 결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만약에 약하시다 이러신 분들은 많을 건데 이번에.
음, 네네네. 음,
이번에 결혼은 약하니까 결혼 진행하시는 게 조금 힘드시다 이것부터 얘기가 나오고, 가족 간의 관계에서 조금 트러블이 일어나긴 하지만 뭐 좋은 일이라고 하면 직장에서는 좋은 일이 조금 일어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조금 이제 가족들 스트레스 또는 이제 연인과의 스트레스, 결혼과의 스트레스를 좀 직장으로 푸는 스타일. 예, 회사로 도망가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laughs>
그 다음에 46세.
네네.
78년생 분들, 말띠 분들은요.
네네.
아, 이러다가 화병 생기겠다. 왜냐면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면서 터지지 않은 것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번 하반기.
음, 네네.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그래도 이빨 꽉 깨물고 가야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동수가 올해보다 내년에 들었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동을 하고 싶다. 이동을 해야겠다.
네네.
이러시면 이번에 웬만하면 최대한 겨울 쪽에 문서운이 들어오니까 그때 좀 이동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네네네.
자, 58세 분들, 이분들 참 지치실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분들은 운동을 좀 하시면 운이 풀려요. 예, 운동을 하시고 좀 뛰어다니시고 좀 내가 하다못해 스트레칭이라도 좀 하시면 이번에 운 풀리시고요.
어,
특히 조금 내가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분들은 하다못해 종교라도 좀 가지세요.
음,
그러시면 이번에 하반기는 조금 내가 문서가 그나마 좀 풀리고 사람 운이 조금 풀리실 겁니다.
네네.
자, 마지막으로 70년생 분들, 이분들은 의외로 54년생 이런 나이대 분들이 취업 이런 쪽으로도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네네네.
이런 분들 취업을 생각하시지만 막상 안 하시는 경우도 이번 하반기 많으실 거고 취업은 그렇게 잘 안 풀리실 거예요. 차라리 이분들은 문서운이 낮고 문서운과 함께 조금 이제 가족운이 조금 풀리십니다.
음.
예, 그래서 가족관계 사이에서 내가 좀 직장 뭐 취업 이런 쪽으로도 운을 좀 받으실 수도 있고요. 또는 금전적인 도움도 많이 받으신다고 하니까 이번 하반기 조금 참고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띠분들 나이대별로 운기 그리고 총 운세도 한번 이렇게 간단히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말띠분들 하반기에 그래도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그 좋은 운기 잘 잡으셔서 하반기에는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